기원전 사백구십 년 마라톤 평원. 아테네 시민군 만 명이 수만 명의 페르시아 정예군과 마주합니다. 격차는 명백했습니다. 숫자, 무기, 군사 조직력, 모든 것이 부족했죠. 하지만 그들은 단 한 가지, 조국을 위한 의지만큼은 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테네군은 호플리테, 각자 시민이자 병사였죠. 그들은 팔랑크스라 불리는 방패벽을 형성하고 페르시아군의 중심을 파고들 전술을 짭니다. 밀티아데스 장군은 좌우익을 강화하고 의도적으로 중앙을 약화시켜 함정을 만듭니다. 페르시아군이 중앙을 밀고 들어오자 양날개가 적을 감싸며 포위 전술이 완성됩니다. 이 작전은 성공했습니다. 아테네는 수천 명의 페르시아 병사를 쓰러뜨리고 적을 바다로 밀어냈습니다. 그 전투는 단 세 시간. 하지만 그 승리는 문명을 지킨 싸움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승리를 알리는 것. 그 임무를 맡은 병사 페이디피데스. 그는 마라톤 평원에서 아테네까지 무려 사십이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무기 없이, 물도 없이 그는 뜨거운 햇살 아래를 달려갔습니다. 드디어 그는 아테네 성문 앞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단 한마디를 외치죠. 우리가 이겼다. 네니키카멘. 그 말을 끝으로 그는 숨을 거둡니다. 그의 죽음은 단 한 사람의 이야기이지만 그가 달린 길은 문명의 생존을 위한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리는 지금 우리가 부르는 마라톤의 시작이 되었죠. 마라톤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를 위한 달리기, 그리고 문명을 향한 외침이었습니다. 오늘도 전 세계의 사람들은 그 이름 아래 달리고 있죠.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시작은 자유를 위해 달린 단 한 사람의 이야기였다는 걸.